안녕하세요. 낙서 큐레이터 홍코치입니다. 우리는 대화를 하다 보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. 서로 상처받지 않으면서 내가 전하고 싶은 말을 잘 전하는 방법이 없을까요? 웃으면서 할 말 다 하는 사람들의 비밀이라는 책을 참고해 원하는 것을 얻는 데 도움이 되는 대화의 심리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, 랭거의 실험입니다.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인 엘렌 랭거가 밝혔다고 하는 내용인데요. 상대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이유를 제시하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죠. 이때 유용한 마법의 접속사는 왜냐하면입니다. 왜냐하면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사람들은 합당한 이유를 자동 연상합니다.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속적으로 강화된 연상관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yes를 부르는 왜냐하면 기억해두세요. 두 번째, 자이가르닉 효과입니다. 자이가르닉 효과는 완성하지 못한 일이 쉽게 잊히지 않는 심리를 이야기하는데요. 미완성 효과라고도 합니다. 드라마가 항상 중요한 순간에 끝나 우리를 궁금하게 만드는 것도 비슷한 효과입니다. 완성되지 않았기에 그 전의 스토리들이 더 강하게 기억에 남는 거죠. 강의나 발표를 할 때도 중요한 부분에서는 중간에 한 호흡 멈추고 이야기하면 어떨까요? 세 번째, 벤저민 프랭클린 현상입니다. 벤저민 프랭클린이 자신이 까다로워하던 정적에게 급히 읽어야 하는데 책을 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 라고 도움을 요청해 책을 빌리고 그 이후에 친해지게 되었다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사람은 자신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보다 자신이 친절을 베푼 사람을 더 좋아한다는 심리인데요. 보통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은 상대에게 친절하고 정중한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. 또 부탁이란 건 그 부탁을 들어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하게 되기 때문에 부탁한 사람이 자신을 믿어주고 인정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. 언제 왜 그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관계가 멀어진 느낌의 사람이 있다면 이런 심리를 이용해 관계를 풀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주의할 점은 정중하게 부탁을 해야 하고 흔쾌히 들어줄 만큼 가벼운 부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. 이렇게 세 가지 대화의 심리를 알아봤는데요. 알아두고 적절히 사용하면 조금은 웃으며 할 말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낙서 큐레이터 홍코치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